아, 비엔토입니다. 비엔토 피어프입니다. 아, 이제 오늘은 급수를 할 예정입니다. 이제 급수하러 왔습니다. 급수를 하려면 은하에서 받은 키가 두 개 있을 거예요. 키. 어, 하나는 변기고요. 하나는 이제 급수입니다. 자, 라벨을 붙여놨죠. 아무튼 그 두 개가 있고요. 이제 저기 저 전기 입구 옆에 청수 쪽을 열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키를 넣고, 아유, 잘 안 들어가네. <laughs> 키를 넣고요. 이렇게 돌리면 바로 빠져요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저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아쿠아를 쓸 수밖에 없고요. 네, 아쿠아를 쓰기 위해서는 모터가 있어야겠죠. 모터는 예전에 제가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필터고요. 혹시나 뭐 들어갈 이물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필터고요. 또 다른 하나는 어, 뭐 가, 가전살림 다 보여드리네. <laughs> 하나는 네, 펌프가 있습니다. 펌프 있죠? 네, 펌프. 일단 십이 볼트, 그 다음에 자자자자 모터가 있고요. 수도를 받아왔기 때문에 필터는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십이 볼트를 동작시키려면 저번에 보여드렸던 뭐죠? 십이 볼트 유에스비 이쪽을 올려야겠죠? 네. 아이고, 메인부터 올려야지. 네. 메인 안 올리면 안 켜져요. 메인 켜고 디씨 쪽 십이 볼트 유에스비 이렇게 켜줍니다. 그런 다음에 다시 나가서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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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십이 볼트가 들어왔겠죠? 그 다음에 길이가 될는지 모르겠어요. 아쿠아 쪽에 뚜껑을 열어주고요. 얘를 이렇게 담궈줍니다. 그럼 물이 나오겠죠? 이 길이가 안 되면 필터를 달 거예요. 필터 라인. 그렇지만 일단은 필터를 안 달아도 되겠네요.
아, 호재록이라서 아, 이런 점이 좀 아쉽네요. 이거는 제가 생각을 못했는데, 호재록 요 앞에 달았는데 이 호재록이 좀 커서 이게 다 안 들어가네요. 나중에 호스로, 남는 호스로 조금 연장을 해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일단 구겨놓고 <laughs> 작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스위치가 어딨지? 아, 스위치가 여기 있어서 조금 애매하네요. 아, 다음에는 그 길이를 길게 하지만 길게 해서 뽑-, 뽑아 놓고 물을 키면 되니까, 일단 오늘 길이가 짧은 관계로 스위치도 저기 있고 여기 파워 뱅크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워 뱅크 연결했고요. 바로 넣습니다. 잘 들어가야 되는데 <laughs> 그죠? 잠깐만요. 스위치 그리고 스위치 on. 소리 들리시나요? 아이고, 물, 물 좀 나온다. 물 넣고 있습니다. 조금만 길이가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. 에이, 다음에는 길이를 뭐 이런 식으로 보완하는 거죠 뭐. <laughs> 네, 잘 들어가고 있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급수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아쿠아롤 추가로 <laughs> 지금 이쪽에 홈이 내 있죠. 뽑기 편하라고 홈이 있는 거고요. 뭐 초보니까 일단 이걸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당겨서 이렇게 풀면 편하세요. 가려졌네. 이렇게 풀면 편하세요. 여기부터 먼저 풀어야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여기 클래치가 있어서 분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관하실 때는 분해하시면 돼요. 물을 넣어줍니다. 아파트에는 호스가 없으면 물을 넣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이런 호스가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게 필요하죠. 그 다음에 호스로, 네, 이렇게 아파트에서 물을 넣으시면 돼요.